저는 정근모 장로님 이야기를 읽으면서 참 감동과 충격을 받았습니다. 전 과기처 장관 하시던 정근모 박사님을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. 그 장로님은 전두환 정부 시절에 청와대 수석경제비서관을 하던 김재익 박사와 아주 가까운 사이였어요. 그런데 김재익 박사는 예수를 안 믿었어요. 정 장로님은 늘 그 친구 때문에 마음에 부담을 갖고 있었습니다. 언젠가 한번 만나서 꼭 전도해야지, 전도해야지. 그런데 어느 날 서로 만나게 됐습니다. 정 장로님이, 김 박사, 오늘 내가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있는데 좀 신중하게 들어주면 좋겠어. 그렇게 하고는 서두를 꺼냈습니다. 그랬는데 이 김재익 씨는 정 장로님이 무슨 말 할 것인지 미리 눈치를 채고 그랬는지 아니면은 자연스럽게 그랬는지 모르지만 80년대 한참 한국 경제 사정이 어렵다고 느껴지던 당시였으니까 이 한국 경제를 어떻게 하면 살리겠느냐 하는 그것만 잔뜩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김 박사가 정장로로부터 그런 말을 들어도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는 계속 경제 이야기, 정치 이야기만 막 쏟아놨습니다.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렇게 나오니까 더 이상 전도를 할 수가 없잖아요. 서두만 꺼내놓고는 말을 이어가지를 못하고 그만 시간을 다 보내버리고 헤어졌습니다. 참 마음이 아팠다고 그래요. 그런데 너무 두 사람이 다 바쁘니까 오랫동안 만나지 못하다가 또 한 번 기회가 생겼습니다. 정 장로님이 한국인으로서는 최초로 중국 정부의 공식 초청을 받아서 상하이에서 열리는 국제원자력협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이 소식을 좀 알려줄 겸 해서 김재익 박사와 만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서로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 김재익 박사도 며칠 후에는 대통령을 모시고 미얀마 순방을 가게 돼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서로가 이제 중국 갈 이야기, 미얀마 순방 갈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시간을 보내는데, 그때도 정 장로님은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전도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까 하고 계속 살폈는데도 그만 그날도 전도하지 못하고 헤어지고 말았습니다. 정 장로님이 중국 상해에 가서 협회에 참석하고 나온 어느 날 뉴스를 통해서 아웅산 폭파 테러 뉴스를 듣게 됐습니다. 그리고 조금 후에 김재익 박사도 순직했다는 뉴스를 받았습니다. 그 소식을 듣고 그의 기록을 보면 호텔방에서 마음을 찢으며 통곡했다고 했습니다. 호텔방에서 혼자서 가슴을 찢으면서 통곡했다. 서둘러 귀국했습니다.
영안실을 찾아갔어요. 통한의 눈물을 흘리면서 고인의 영정을 쳐다보고 있는데 마치 그 고인의 영정에서 자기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. 여보게 정 박사, 왜 내게 진작 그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았어? 왜 좀 일찍 내게 말해주면 안 되었나? 왜 말해주지 않았어? 하고 자기를 엄하게 나무라는 것 같은 음성을 계속 들었다고 합니다.